네, 주기수입니다. 자, 골라온 주기수 쭉 가죠. 네, 삼십팔 번입니다. 보너스 번호 없는 것에서 보면 네, 이쪽 라인이 없죠. 이십칠 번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 나오고 여기 나오고 이쪽 가죠. 오 번. 네, 이런 번호들이 괜찮아 보이고 쭉 가면 네, 삼십팔 번이죠. 자, 그 다음 자, 하나 나왔고 그 전에 세 개 나왔죠. 자, 세 개, 세 개 나오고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세 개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서 자, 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쭉 복사를 해서 예, 블럭에 한번 찍어보죠. 네, 이렇게 나오고요. 낮은 쪽은 없죠. 이십육 번, 네, 사십삼 번 이렇게 번호 총 일곱 개. 이쪽 부분이 좀 뭔가 나올 것처럼 되어 있긴 하죠. 여기 중간에 하나 더 나왔잖아요. 여기도 지금 삼십 번, 네, 걸려있긴 하죠. 삼십 번, 삼십삼 번. 개인적으로는 이십육 번과 삼십 번 괜찮아 보이긴 하죠. 삼십 번과 삼십삼 번. 자, 그 다음 여기는 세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뭐 하나, 세 개. 다 줄이 많이 자주 나와서 네, 가져와 봤습니다. 그리고 당첨 쪽 보면은 네, 첫 번째, 두 번째에 해당하는 거는 네, 둘 중에 하나는 나와주는 것 같다. 단번 때도 세 개나 있죠. 네, 삼 번, 사 번, 구 번, 네, 십 번까지 볼까요? 네, 이런 게 있고요. 자, 다음 여기는 여기 삼 번 여기도 있는데 하나, 두 개, 네, 세 개 보면 이렇죠. 이십칠 번, 이십칠 번 여기도 있네요. 삼십삼 번도 있네. 네, 삼 번, 오 번, 네, 십일 번. 혹시 이렇게도 나오지 않을까? 음, 해서 가져와 봤고요. 자, 여기 최근 들어 세 개, 세 개 나오고 있죠. 당첨 쪽 보면은 이 부분에 좀 뭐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런데 여기 삼십 번과 예, 삼십삼 번 찍어봤었죠. 네, 그 번호가 겹쳐 있어서 이십육 번까지 네, 번호 세 개가 동일하게 있더라. 네, 이렇습니다. 좋은 번호 고르시길 바라겠고요. 그럼 끝.